발 들어가? 발. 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신발 신어볼 거야? 발을 넣어볼 거야? 응. 발 잘 들어가?
아니요.
아니야, 안 들어가? 왜 안 들어가지? 어, 발. 발. 어이구. 발 거기에 쏙 넣을 거야? 어떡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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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요렇게? 발이 들어가요? 안 들어가요? 갑자기 그게 신발이 마음에 들었어? 어, 우리 발이 뚱뚱해서 잘 안 들어가지? 신발 어떻게 신어? 응. 응. 응, 그거 신고 싶어?
응.
어, 신으려고? 발 어떻게 넣어? 발 넣어봐. 어. 응. 응. 어디가, 어디가?